緊張する？
ドキドキ。心臓痛い。
心臓痛い。
じゃあ結婚してください。 히카리와 저는 2019년 겨울 한국에서 처음 만났습니다. 당시에는 서로 언어가 많이 서툴렀지만 그래도 이쁘게 잘 만나고 있었죠.
빨리 와.
그러다 일본 입국 금지가 터지고 약 9개월간의 장거리 연애를 시작했습니다.
약속.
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다행히도 다시 만나서 일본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헤이브로입니다. 서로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사람이 되어버린 지금 정말 서투르지만 저는 큰 이벤트를 하나 준비하려고 합니다.
夜に なりました。 ルームツアー go go。
반지부터 준비할 게 참 많았는데요. 저는 공방에서 직접 만드는 방법을 택했습니다. 작업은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히카리의 웃는 모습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
変になることはない。
만들어 놓고 보니까 어설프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. 제가 이벤트 센스가 없어서 히카리 친구들에게 도움을 좀 받고 있는데요. 지금 미션 카드를 만들고 있습니다. 정말 어찌나 적극적으로 도와주던지 히카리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서 정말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え、急になんかもう特別に変になるの？え、何これ何これ何これ
何これ何これ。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프로포즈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히카리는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. 이 미션 카드가 있는데 이 미션 카드에 따라서 오늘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짜잔! <laughs> 히카리! 자,
그래.
읽어봐. 뭐라 적혀있어?
오늘은 특별한 날이 되겁니다. 마음의 준비하세요. 훑어봐도 되는 거야?
응.
왜? 무서워, 무서워. 오빠 이런 거 알 수 있는 거야? 오빠 진짜 이런.
짜잔. 어디 가는 것 같아, 히카리?
몰라. 너 호텔이라고 생각이 좀.
<laughs> 고고다요. 이날의 첫 번째 계획입니다. 레스토랑에 가고 있는데요.
どうぞ。
여기서 오빠가 프로포즈를 하는 건가? 라는 착각을 하게끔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. 사실 이 다음 메인 이벤트가 남아 있거든요.
え、잘못 갔다.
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 자꾸 여기서 프로포즈 하냐고 계속 물어봐서 얼굴에 좀 티가 났던 것 같아요.
一段段差があるので
아무튼 여기서 사전에 부탁했던 다음 미션 카드 전달받을 계획입니다.
もう5分だけど。
うん。家にある。なんて書いてある
아직 타임이 있습니다. 두근두근 하지 않습니까? 네 번째가 궁금했는데. 여기서 아직 있어?
미묘다니까. 아, 예. 이제 레스토랑 끝나고 프로포즈 장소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멘트가 계속 외웠는데도 까먹고 막 떨리고 막 그래갖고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아자 아자. 너가 그 체크인 해?
じゃあ6階にご案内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緊張してますか？
あ、はい。
大丈夫。頑張ってくださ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。
はい。
失礼します。
あ、はい。うん、あ。 안 돼, 안 돼, 안 돼.
ヒカリ
그래.
오빠 화이팅!
응, 아리. 응, 아, 大丈夫。これ、結婚して
おめでとう、ヒカリ。3列。
せーの。
이거 뭐야?
いいね。これで終わり。
고마워, 사랑해.